여러분 반갑습니다. 애터미를 만나 부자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는 스타마스터 최희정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 귀한 시간 내셔서 이 세미나에 참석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저보다 더 평범한 집으로 시집을 갔는데요. 시부모님과 시누이 모시고 남편과 두 아들까지 일곱 식구가 함께 살다가 어느 순간 위기의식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 삶을 돌아봤더니 저는 이미 가난한 집의 며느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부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외아들 남편이 벌어오는 삼백만 원의 월급으로는 집안 경조사비, 생활비를 항상 걱정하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이렇게 살다간 평생 밥만 먹고 살다 가겠구나 라는 위기의식을 느껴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 오 년 만에 직장 생활을 했고 또 몇 년 후 약간의 비상금을 보태 한식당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직접 주방일을 했고요. 배달 사원이 없을 때는 직접 배달까지 다니면서 오 년 이 개월 동안 온몸에 골병이 들 정도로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겨우 밥만 먹고 있지 큰 부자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다른 직업을 알아봐야겠다 싶어 신문 광고를 보고 찾아간 곳이 화장품 방문 판매 회사였는데요. 열심히 일했더니 사 년 만에 지점장, 다시 일 년 만에 상무로 승진하게 되었습니다. 아, 나도 이제는 부자가 될 수 있겠구나 희망도 잠시 가졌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회사의 마케팅 플랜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 바뀌기 시작한 마케팅은 그 이후 스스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영업사원이나 직급자들이 돈을 벌어갈 수 없도록 끊임없이 바뀌는 보상 플랜과 도덕적이지 못한 오너의 숨겨진 모습을 보며 더 이상 회사를 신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회사도 내 노후를 책임질 수 있는 회사는 아니구나. 방판 십삼 년 만에야 이건 내가 평생 벌어야만 먹고 사는 일이라는 걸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사표를 내고 회사를 나왔습니다. 회사만 부자가 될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직접 부자가 되어보자는 마음에 겁도 없이 있는 돈 다 털어서 회사도 좋고 나도 좋고 고객도 좋자는, 다 함께 좋자는 의미의 위드조아라는 이름으로 건강기능식품 방판법인을 창업하게 되었는데요. 창업 후 한 달쯤 지났을까요? 어떻게 마케팅 플랜을 짜야 조직을 활성화시키고 사업에 성공할 수 있을지 한참 고민하고 있을 때 전 직장에서 알게 된 칠십사 세 할머니로부터 애터미를 전달받았습니다. 창업 소식을 듣고 찾아오신 그 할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
애터미라는 생필품을 파는 회사가 있는데 제대로 알아보지 않으면 평생 발등을 찍고 후회한다. 지속적인 소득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 소득이라면서 거품을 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애터미가 다단계랍니다. 저는 콩 심은 데 꼭 콩이 나야 하는 정확하다 못해 고지식한 성격이었습니다. 평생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살았던 제 성격에 도저히 다단계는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비상금을 다 털어 차린 사업을 한 달 만에 접을 수도 없었죠. 두 번 다시 애터미에 애자도 꺼내지 못하게 했고 심지어 찾아오시지도 못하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다음 날부터 혹을 하나 달고 오시는 겁니다. 스폰서라는 분이 한 달이 넘도록 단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매일 찾아왔습니다. 아니, 아예 저희 사무실로 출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듣거나 말거나 스토커처럼 애터미 정보를 이야기하는데요. 안 듣는 척했지만 날이 가면 갈수록 귀동냥으로 들어온 정보에 애터미를 알아듣게 되더라고요. 결국 제가 애터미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애터미 제품은 사업을 안 해도 어차피 쓰게 될 생필품이었기 때문입니다. 첫째, 누구에게도 부담은 주지 않겠구나. 둘째, 적어도 내가 당할 일은 없겠구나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방판 사업을 시작하면서 큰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고객들에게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받고 팔면 된다는 제품이 저에게는 말도 안 될 정도의 충격적인 저렴한 가격에 들어오더라고요. 말로만 들었던 가격의 거품을 실제로 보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원재료 가격에 생산비, 물류비, 유통비, 광고비, 어, 당연히 원가와 판매 가격이 차이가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알고 있었음에도 정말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때 이후 정말 품질 좋고 저렴한 제품에 더 큰 매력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애터미 제품이 딱 그렇더라고요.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 질 좋은 제품. 사업을 결단한 이후로는 모든 것에서 애터미가 일 순위가 되었습니다. 모임, 집안 경조사 다 뒤로 밀어두었습니다. 첫 석세스 세미나를 다녀온 이후 사무실을 바로 애터미 센터로 바꿨고요. 센터에서 먹고 자다시피 하면서 애터미를 소개하는 것에 모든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동업자였던 스폰서와 둘이 죽이 척척 맞아 신나게 사업을 전개했습니다. 그 결과 육 개월 만에 판매사, 다시 두 달 뒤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었고요. 애터미를 한 지 팔 개월 만에 튼튼한 소비자 그룹을 갖춘 오토 판매사가 되었고요. 사 년 차에 연봉 일억 이상 클럽인 리더스 클럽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연봉 이억 로열 리더스 클럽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평범한 삶에서 탈출하여 그토록 원했던 특별한 삶, 성공자의 삶에 점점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마음의 여유는 경제력에서 나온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씁쓸한 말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내 코가 석자인데 다른 사람을 배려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경제적으로 힘든 요즘 이렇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세미나에 오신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한 자리인 만큼 애터미를 제대로 알아보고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왜 애터미를 해야 하는지, 애터미는 어떤 회사인지, 애터미 사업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 사업의 메리트에 대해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시대적 상황을 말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팬데믹 사태로 급격한 언택트 시대를 맞이한 요즘, 나홀로 자영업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울 중심가에 대규모의 퓨전 식당을 운영하던 지인을 만났는데요. 직원 수십 명의 급여, 엄청난 월세, 유지비가 감당이 안 돼서 결국 직원을 거의 다 내보내고 주방장이 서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나마 내 소유의 자영업이면 직접 서빙도 하고 음식도 하는 노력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 식당의 직원이었다면 어떨까요? 제 취업이 하늘의 별 따기인 이 시기에 실직자가 되어 하루하루를 걱정하는 막막한 삶이 펼쳐질 것입니다. 다른 사업들도 마찬가지죠. 또 다른 지인 한 분은 코로나 전에 공사를 시작하여 최근에 유스호스텔을 완성하고 운영을 시작하셨는데요. 워크샵, 컨퍼런스용 시설을 찾는 손님이 없어서 매월 수천만 원의 유지비가 감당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평생 모아온 재산을 몽땅 잃을 위기에 처한 것이에요. 공항 또한 마찬가지죠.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들의 기약 없는 무급휴가. 하루아침에 실직 아닌 실직 상태에 들어섰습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니 더 이상 무급휴가로 버틸 수 없는 기업들이 이제는 해고 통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안타까운 사례들만 말씀드렸나요? 그럼 이 시기에 살아남는 사람들, 더 잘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볼게요. 학원을 운영하던 지인께서 교육시장이 온라인으로 바뀌면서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위기에 대처하기 위해서 학원을 접고 무인 샌드위치 체인점을 오픈했는데요. 이분은 학원을 운영하던 때보다 훨씬 더 수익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접근성을 무기로 십 분 안에 배달하는 배달 삼겹살 전문점이 이렇게 불황의 시기에 이 호점을 오픈하고 연 매출이 사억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시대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고 발빠르게 대처하는 자가 살아남는 세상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우리 삶에 녹아들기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은 크게 변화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을 기계가 대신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더 편안하고 더 안락합니다.
어딜 가나 현금을 꼭 챙겨 다니던 시절을 지나 카드 사용에 이르기까지 이제는 휴대폰 하나로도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을 한번 맛보았기 때문에 절대 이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 사태를 with 코로나로, 우리는 이 상황에서 현명하게 살아남는 법을 찾아내야 합니다. 제 형제라인 사장님 중에는 여행사를 운영하시던 분이 있었는데요. 코로나로 힘들어지기 시작한 때 애터미를 알아보고 여행사를 깔끔하게 정리하셨습니다. 애터미 사업을 결단하고 부부 사업자로 사업을 전개하면서 지금은 판매사로 승급하셨습니다. 하루하루 경제적인 고민으로 한숨 쉬시던 분들이 지금은 열정적으로 애터미를 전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애터미는 트렌드입니다. 트렌드는 물결입니다. 물살을 거슬러 올라갈 수는 없겠죠. 이게 바로 애터미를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이 시대에 딱 맞는 비즈니스인 거죠. 스마트폰 보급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지금, 작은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돈 되는 플랫폼으로 연결되는 사업입니다. 요즘 대형마트 나가서 쇼핑하시는 분들 어떤가요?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죠. 언택트 시대가 오면서 온라인으로 필요한 물건을 주문하는 사람들이 급증했습니다. 업태별 경기 전망 지수를 보면 대형마트가 모든 업태 가운데 가장 저조한 전망을 보이고 있는데요. 애터미 온라인 쇼핑몰이죠. 애터미가 취급하는 모든 선별된 생필품을 우리 집 침대에 누워 간편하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피브이, 포인트가 쌓이죠. 얼만큼 쌓이나요? 오프라인 매장과 비교할 수 없이 많이 쌓입니다. 이 소비 포인트가 모여 모여 소득으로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더 이상 소비를 그냥 소비로 낭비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평생 해야 하는 생필품 소비가 또 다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도구가 되는데 당연히 눈에 불을 켜고 알아보셔야 하지 않을까요? 애터미 사업은 어떤 사업이길래 소비를 통해 소득을 창출할 수 있을까요? 그것도 노동을 통한 소득이 아닌 시스템 소득을 말입니다. 애터미는 좋은 제품 싸게 팔면 고객들은 몰려온다는 유통의 본질을 경영 철학으로 하는 글로벌 유통 전문 회사입니다. 애터미는 직접 판매 유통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직접 판매는 도매, 소매의 중간 유통 과정을 모두 없애고 공급자와 소비자를 바로 연결하는 유통 방식입니다. 직접 판매 안에는 방문 판매, 후원 방문 판매, 다단계 판매 세 종류가 있고요. 애터미는 직접 판매 유통회사로 다단계 판매 방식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제가 그랬듯 다단계 하면 너무너무 무서운 상상들을 하시기도 하는데요. 이론처럼 모두가 합리적으로 운영을 한다면 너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동안 불법 다단계들이 많이 성행했기 때문에 안 좋은 인식이 팽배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점이 많은데도 일단 싫어, 안 해 하게 되는 안타까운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세미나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은 최소한 회사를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하는지, 회사를 알아볼 때는 어떤 것들을 생각해 봐야 하는지 이 기준이라도 정확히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소문과 인식으로 덮어두지 마시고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회사를 선택하는 아주 중요한 기준 첫 번째, 경영자의 경영 철학입니다. 경영자의 능력이나 도덕성이 경영 철학에 녹아있는 것이 당연하겠죠. 그리고 회사는 당연히 최고 경영자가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경영자가 이끄는 회사에서 일하고 싶으신가요? 두 번째, 회사가 취급하는 상품입니다. 우리는 회사의 구성원으로서 제품을 소비하기도 하지만 누군가에게 소개하고 전달하기도 하겠죠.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제품의 자발적인 재구매입니다. 꼭 필요하지 않은 사치품이거나 가격이 너무 비싸서 내가 힘들게 영업을 해야 하거나 재구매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상품이라면 어떨까요? 제가 방문 판매 회사를 다니면서 그랬던 것처럼 물건을 팔러 다녀야 되겠죠. 결국은 노동소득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또 보상 플랜이 자주 바뀐다면 어떨까요? 자주 바뀌는 보상 플랜 때문에 사업을 포기하는 저 같은 사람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회사가 점점 커지는 것이 아니고 성장을 멈추거나 후퇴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로 중요하게 보셔야 할 것이 바로 균형 잡힌 보상 플랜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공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을 갖추었는가인데요. 이것은 내가 엄청 능력이 있어서 세일즈도 잘하고 조직 관리도 잘해 하시는 자신만만한 분들에게는 해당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때요? 그런 사람들이 많을까요? 설사 내가 너무 잘났더라도 나와 함께하는 파트너가 그렇지 못하다면 또 어떨까요? 개인의 역량에 따라 성공하는 사람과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구별되겠죠. 애터미는 누구나 능력에 상관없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애터미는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객관적인 자료들로 볼까요? 첫 번째, 매출액입니다. 글로벌 통합 매출 일조 오천억 원을 달성한 회사입니다. 두 번째, 설립 후 십 년간 꾸준한 두 자릿수 성장을 이어왔고요. 세 번째, 수출의 탑 또한 삼천만 불에서 현재 일억 불까지 수상한 회사입니다. 네 번째, 현재까지 미국, 중국, 일본뿐만 아니라 콜롬비아, 홍콩 등 글로벌 회사고요. 다섯 번째, 국내 삼백팔십만 회원, 해외 육백이십만 회원, 약 천만 명의 회원을 보유한 명실상부한 글로벌 유통의 허브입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어떨까요? 이천이십 년 공정위에서 발표한 업계 매출 순위 네 가지 품목이 상위에 랭크되었죠. 일곱 번째, 그뿐일까요? 품질 만족 보증 제도를 시행하고 있음에도 반품률은 최저 영 점 일구 퍼센트. 여덟 번째, 철저한 소비자 중심 마케팅을 통해 업계 최초 씨씨엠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어떠세요? 어떻게 설립 십일 년 만에 이러한 역사들을 써 내려갈 수 있었을까요? 애터미는 철저하게 소비자를 위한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방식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유통의 본질에 집중했습니다. 애터미 사업의 특징을 좀 살펴볼까요? 먼저 애터미 사업은 가입비, 진입비, 유지비가 없습니다. 아마 애터미 회원 가입하실 때 단돈 십만 원이라도 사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다면 저는 절대로 가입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단돈 일만 원이라도 의무적인 유지비가 있었다면 제 멤버십의 볼륨은 이렇게 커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사업을 시작하기 위한 가입비나 유지비가 있다는 것은 다시 말해 물건을 팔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업의 본질은 당연히 매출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의무적인 납부로 인해 발생해서는 안 되겠죠. 애터미는 수백 가지의 생활 필수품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생활 필수품. 어차피 매일 사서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품의 품질만 좋다면 자발적인 재구매가 일어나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지비나 진입비라는 조건 대신 제품의 품질을 최고의 품질로 공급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것이 애터미의 전략입니다. 두 번째, 애터미는 조직을 바이너리 구조로 만들어 나갑니다. 저처럼 인맥이 없는 사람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두 줄 마케팅입니다. 게다가 나 혼자 만들어 나가는 것이 아닌 무한 단계로 공유됩니다. 누가 가입을 시켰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하위에 있는 파트너라면 백 대든 천 대든 만 대든 만만 대까지 포인트를 나에게까지 다 인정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바로 이 시스템이 오늘의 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무한 단계에 이어서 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는 글로벌 원 마케팅이라는 것도 너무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해외 파트너를 recruiting 하더라도 그 나라에서 다시 회원 코드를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내 아이디 하나만 있으면 전 세계로 사업을 펼쳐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후원수당의 상한선이 있습니다. 한계가 있는데 왜 장점이라고 할까 궁금하시죠? 보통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은 상위 일 퍼센트에게 수당을 몰아주는 피라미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수의 사람들에게 수당을 몰아주는 스타 마케팅을 하는 거죠. 그렇다 보니 네트워크 사업은 시기가 중요하다, 능력이 중요하다, 이런 말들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애터미는 다릅니다. 능력이 부족하거나 지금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기회를 주기 위해 수당의 상한선을 정해 두었습니다. 일 년에 백억 버는 부자 한 명보다 십억 버는 부자 열 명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꿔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에서는 누구나 일 번 사업자라고 말하는데요. 시작 시기와 상관없이 결국 상한선에서 모두 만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쯤 되니 수당은 어떻게 발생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시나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수당의 종류는 총 네 가지. 후원수당, 직급수당, 승급 프로모션, 교육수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후원수당입니다. 후원수당은 나의 하위에 가입된 멤버십에서 발생되는 포인트를 일정 기준에 따라 지급하는 수당으로 매일매일 정산해서 주급으로 지급됩니다. 수당은 소실적 기준으로 계산하는데요. 예를 들어 나와 내 하위 파트너들의 피브이가 삼십만 피브이가 되면 십오 점이라는 점수를 부여하고 여기에 엔가를 곱해 수당으로 산정합니다. 십오 점이면 약 육만 오천 원 정도가 되는데요. 삼십만 피브이가 쌓일 때까지 피브이는 사라지지 않고 무한 누적됩니다. 일 년이든 삼 년이든 회원 자격만 유지한다면 정산을 하는 그 시점까지 무한히 기다려줍니다. 후원수당은 내 하위 멤버십 볼륨에 따라 발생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내 소비자 그룹이 커지면 커질수록 발생하는 피브이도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애터미를 열심히 전달하다 보면 어느 날 나와 내 파트너들의 포인트가 칠십만 피브이 대 칠십만 피브이가 되는 날이 옵니다. 이때는 삼십 점이라는 점수를 받을 수가 있고요. 십삼만 원 정도 수당이 발생합니다. 이런 식으로 쭉쭉 늘어나는 것이 후원수당입니다. 다음은 백오십만 대 백오십만 피브이로 육십 점, 이백사십만 대 이백사십만 피브이가 되면 구십 점, 이렇게 늘어나다가 앞서 말씀드린 후원수당의 상한선인 오천만 피브이 대 오천만 피브이가 되면 삼백 점으로 하루 약 백삼십만 원의 수당이 발생합니다. 삼백 점이 후원수당의 상한선입니다. 이후로는 내 조직이 커져서 일억 피브이가 발생하든 십억 피브이가 발생하든 점수를 더 주지는 않습니다. 대신 이제 막 시작하는 초기 사업자들에게 점수를 더 후하게 주고 있습니다. 애터미에서는 이것을 상박하후라고 표현하는데요. 첫 단계에서 상한선까지를 비교해보면 알기가 쉽습니다.
삼십만에서 오천만까지 피브이는 백육십육 배 증가했지만 점수는 이십 배밖에 증가하지 않았죠. 한 달 일억 원을 버는 사람은 이억을 벌든 삼억을 벌든 생활에 큰 변화가 없지만 한 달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수입이 증가하면 큰 변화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회장님의 따뜻한 마음으로 설계된 마케팅 플랜입니다. 다음은 직급수당입니다. 애터미는 총 일곱 단계의 직급이 있는데요. 첫 직급인 세일즈 마스터는 하위의 사업자가 없더라도 소비자가 많으면 달성할 수 있습니다. 후원수당을 계산할 때 사용되었던 누적된 소비 포인트를 한 번 더 계산해주고 있습니다. 직급은 일 일부터 십오 일, 십육 일부터 말일까지 두 번의 기회가 있는데요. 매일매일 정산되었던 그 후원수당을 보름간 합산해서 좌우 이백오십만 피브이가 되면 첫 직급 세일즈 마스터가 됩니다. 직급수당으로는 보름에 약 오십만 원 정도가 발생하는데요. 여기에 후원수당을 합하면 약 백만 원, 상반기, 하반기 둘 다 유지하시면 약 이백만 원 정도의 소득이 발생합니다. 직급수당을 계산할 때도 처음 시작하는 사업자들을 배려한 부분이 눈에 띄는데요. 전체 직급수당 중 절반인 십 퍼센트를 뚝 떼서 첫 직급인 세일즈 마스터끼리만 분배하고 있습니다. 다음 직급부터는 파트너와 스폰서가 함께 제심합력해야 하는 시스템입니다. 내 하위에 나와 같은 직급의 파트너를 두 명씩 양성하면 나는 그 다음 직급으로 승급하는 것인데요. 저처럼 스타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는 하위에 각각 샤론로즈 마스터를 두 명씩 육성해야 하는 거죠. 내가 잘 되기 위해서는 나와 함께하는 파트너가 잘 되어야 하는 시스템. 저는 이 무한 경쟁의 시대에 구조적으로 협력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너무 따뜻하고 좋았습니다. 이렇게 최고 직급까지 동일한 방법으로 승급을 하게 되는데요. 승급을 하면 승급을 축하하는 축하 프로모션도 당연히 제공되겠죠. 세일즈 마스터가 되시면 헤모힘, 스킨케어 시스템 더 페임, 이브닝 케어를 각각 한 세트씩, 다이아몬드 마스터는 여기에 탭복을 추가로 증정하고 있고요. 샤론로즈 마스터부터는 현금과 해외 프로모션이 제공됩니다. 샤론로즈 마스터가 되시면 현금 이백만 원과 삼 박 사 일 해외여행권 두 매, 스타마스터는 현금 천만 원과 삼 박 사 일 해외여행권 네 매, 로열마스터는 현금 오천만 원, 해외여행권 네 매, 준대형 승용차 렌트비, 후원활동비 월 이백만 원 사용 권한이 주어지고요. 크라운마스터는 현금 삼억 원과 해외여행권 네 매, 대형 승용차, 후원활동비 월 오백만 원이 지급됩니다.
마지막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시면 현금 십억 원과 해외여행권 네 매, 오십 평 오피스텔과 개인 비서, 대형 자동차와 운전기사를 지원해 드립니다. 저는 이 프로모션 중에서도 현금 프로모션이 너무 좋더라고요. 애터미에는 여섯 명의 임페리얼 마스터가 계셨는데요. 이번 십일월 이십일 석세스 세미나에서 또 한 분 칠 호 임페리얼 마스터 승급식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최고 직급자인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시면 현금 십억 원을 지게차로 떠주시는데요. 그날 여러분들은 십억을 지게차로 떠주시는 멋진 장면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임페리얼 마스터 정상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십억의 주인공이 여러분과 저 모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너무 설레이지 않으시나요? 마지막으로 교육수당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애터미 회원들의 교육을 위해 전국 각지에 애터미 교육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동안 모이지 못했지만 이런 교육센터들을 운영하시는 센터장님들에게 지급되는 수당을 말합니다. 이렇게까지 지원해주는 회사 정말 흔치 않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회사 선택의 기준, 마지막이 뭐였나요? 누구나가 성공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이 있는가 였습니다. 애터미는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온라인 원데이 세미나를 비롯한 굿모닝 애터미, 석세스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애터미에서는 모든 교육 시스템이 본사 주관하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룹마다 각각 장소를 대관하고 프로그램을 짜는 수고를 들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팬데믹 전에는 전국 각지에서 해외 곳곳에서 세미나가 이루어졌고요. 이제는 온라인을 통해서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행되는 세미나에 합류하고 초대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내가 말을 못해도 괜찮습니다. 세미나에 초대만 하면 오늘처럼 다양한 성공자들의 경험을 공유하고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미나에 참석하는 간단한 노력만 투자하면 우리 모두 성공자의 자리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애터미는 내가 써보고 좋은 제품을 애용하고 내가 좋아하는 제품을 주변에 알리고 그들 또한 좋아하는 제품을 애터미 마트로 체인지해서 사용하도록 알려주는 일입니다. 소비자는 좋은 제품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소비자대로 좋고요. 사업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내가 쓰는 생필품 소비를 통해서 소득까지 발생하니 사업을 하시는 대로 좋습니다. 우리만 좋을까요? 애터미는 기업이 가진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무던히 애쓰는 회사입니다. 두드림 프로젝트, 세이브 더 칠드런이라는 단체와 함께 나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죠. 신규 회원 한 명이 가입할 때마다 천 원씩 적립되어 소아암 환우들의 치료를 돕는 데 사용되는 프로젝트입니다.
또 따뜻한 연말을 위한 더 드림 페스타까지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기업의 이익을 소비자에게, 우리 회원들에게 나눠주고자 하는 거죠. 애터미를 통해 가난한 삶에서 부자의 삶으로 변화하면서 저도 나누는 기쁨을 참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희 센터명인 위드조아라는 말처럼 더불어 함께 잘 살자는 마음으로 센터장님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시간 단축, 경비 절감을 위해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이 센터 주변으로 이사까지 하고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을 하다 보니 주변에 어려운 분들이 생각보다도 훨씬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전을 정확히 보고 전업을 선택한 초보 사업자들 중에 경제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에게 보증금이나 월세 걱정 없는 시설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또한 단합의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저택을 구입하여 비전 세미나장으로 활용하고 싶습니다. 교회에서 영상 편집 일을 도맡아 하고 있는 신학대학 졸업반 작은 아들과 신학대학 졸업 후에 애터미 사업을 시작해서 현재 이십구 세 다이아몬드 마스터인 큰아들도 회장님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일을 저와 함께 하고자 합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부자의 꿈을 실현시켜 현실로 만들어주는 애터미를 만나서 행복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성공하시기를 바라며 여기서 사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